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8강 경기를 시작합니다. 어느 팀이 과연 4강에 올라 축구 역사의 기록을 남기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오늘 경기를 이기고 과연 어느 팀이 4강으로 갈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를 치를 두 팀은 잉글랜드와 중국입니다. 오늘도 훌륭한 해설 부탁드리겠습니다. 강현.
네, 감사합니다. 전영진 씨. 이번 토너먼트
결국 해냈습니다. 첫 번째 골입니다. 골 장면을 느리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막 시작했는데도 불구하고 게임은 이미 중반을 넘어선 분위기예요.
그럼요. 뭐 글쎄요. 거칠 게 없다고 할 수 있겠죠. 이제야 리드를 잡았습니다. 네, 정확한 연결. 연속된 패스 좋아요. 공을 놓치게 만드는군요. 공중을 한참 날아서 정확하게 먼 거리에 연결됩니다. 헤세키, 멋진 마무리죠. 골 장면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막아낼 수 있는 골키퍼가 있다면 그게 오히려 이상한 거 아니겠습니까? 아래쪽 구석으로 잘 골라 넣었습니다.
네, 한 골을 더 추가해서 리드를 합니다. 2대 0이 됐습니다. 제쳤죠? 기둥에 맞고 나옵니다. 또 들어갑니다. 느린 장면을 보시겠습니다.
네, 꼬리에 꼬리를 무네요. 이거 참 재밌죠?
그렇습니다. 골이 골이 계속 터지고 있어요. 어디 숨 돌릴 틈도 없겠습니다.
일방적인 경기 스코어 3대 0입니다. 정확하게 연결했습니다. 로스볼이 됩니다. 아, 던지기가 선언됩니다. 일단 막죠. 정확한 패스 연결입니다. 아, 마지막 관문을 네, 또 한 골 더 추가합니다. 골 장면을 다시 보시죠.
오늘 계속 골을 허용하는데요.
네, 그렇죠. 저 골키퍼 자신의 눈앞에서 선수 경력이 무너지는군요. 4대 0이 됩니다. 이 경기 완전히 한쪽으로 기운 것 같습니다. 오웬. 아, 또 들어갑니다.
새 장난감을 선물 받은 아이처럼 기뻐하는군요. 아, 훌륭합니다. 조금이라도 소심한 사람은 저렇게 플레이 못하죠. 머뭇거리지 않는 과감한 플레이, 칭찬할 만합니다.
네, 네. 아, 이 경기는 저 선수의 선수 생활 중 가장 화려한 경기로 남겠습니다. 이제 5대 0이 됩니다. 경기가 이제 늘어질지도 모르겠는데요. 헤스키.
잉글랜드는 축구의 종주국이지만 아직 FIFA 월드컵에서 한 번밖에 우승해 본 적이 없죠.
골키퍼 몸에 바로 맞고 나오는군요. 중심이 잡히지 않은 상태에서 날린 헤딩이에요.
욕심을 내봤죠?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골키퍼 길게 앞으로. 볼을 잡았습니다. 앞으로 치고 나갈 수 있을까요? 멋진 다이빙 펀칭을 보여주는군요. 대단한 수비입니다. 공을 쳐냅니다. 골키퍼 몸에 맞고 나옵니다. 공을 아주 멋지게 빼냅니다. 대단한 플레이. 차냅니다. 공을 잡고 앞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공이 주인을 찾았어요. 놓쳤습니다. 오웬.
마이클 오웬 선수는 1998년 18살에
대단한 수비 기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발로 걷어내는군요.
네, 또다시 막아냅니다. 이 골키퍼를 무너뜨리기는 너무 벽이 높은 게 아닐까요?
헤딩으로 한숨 돌립니다. 그대로 쏩니다. 네, 계속 들어가는군요.
아, 정말 닭장 안의 닭처럼 활발한 느낌으로 좋아하죠? 네, 잽싸고 똑똑한 플레이였죠? 이런 식으로만 하면 득점왕은 이 선수 찾을 겁니다.
다시 또 한 골을 내주는군요. 걷어냈습니다. 수비수를 통과합니다. 쏘았습니다. 노력은 가상합니다만 들어가지 않는군요.
시도에 비해 결과가 아쉽네요.
자, 골킥. 네, 공 빼냈습니다. 스콜스.
폴 스콜스 선수는 1997년 7월 이탈리아 팀을 상대로
아, 추가골입니다.
스스로 기쁜 감정을 주체할 수 없는 모양입니다. 패싱력이 돋보이는군요. 팀워크가 대단해요.
지고 있는 선수들 정말 1분 1초가 지옥 같을 겁니다. 하지만 아직 경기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멋진 타이밍의 태클로 공을 걷어냅니다. 오웬. 놓치고 맙니다. 중앙에서 공을 잡았습니다. 게라드. 못 믿겠습니다. 또 들어가는군요. 느린 장면을 다시 한번 보시죠.
저렇게 가까이까지 가다니 확실하게 하고 싶었나 보죠?
최악의 순간입니다. 아, 로스볼을 만드는군요. 네, 공을 잡아내는군요. 얼마나 오래 가지고 있을 것인지는 선수들에게 달려있을 겁니다. 헤스키. 아, 대단한 수비. 골키퍼 슛을 기다리지 않고 쫓아가서 공을 뺏는군요. 놀라운 수비. 저 키퍼의 몸값 아마 상당히 뛸 것으로 예상됩니다.
골키퍼 계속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공을 놓칩니다. 멋진 패스입니다. 골키퍼 몸에 맞은 공 밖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골키퍼에게 바로 가는 볼이었죠. 마크맨을 제쳤습니다. 한 번 더 넣었군요. 느린 장면이 다시 나오는군요.
네, 좋은 골이었어요. 이렇게만 나가면 좋겠는데요.
정말 아주 힘들어 보이는군요. 도대체 뭘 하는지 아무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후방에서 공을 잡았습니다. 놓치고 맙니다.
헤세키 선방이죠. 기술과 민첩성 그리고 정확한 예상, 삼박자가 모두 잘 맞았습니다.
네, 포커페이스의 표정으로 공을 잡아내고 있군요. 침착한 표정이죠.
중앙에서 볼을 잡는군요. 그대로 슛! 또 득점합니다. 골 장면이 다시 나옵니다.
어린 선수들 이런 장면을 많이 봐야 되겠습니다. 힘과 그리고 기술이 절묘하게 결합된 골이었죠.
리타이. 일단 공을 걷어냅니다. 태클은 골키퍼 몸에 맞는 슛입니다. 일단 공을 위험지역 밖으로 걷어내고 있습니다. 완전한 무인지경의 패스가 연결되네요. 골키퍼 몸으로 대단한 수비, 그대로 달려들어 공을 낚아채버렸습니다. 골킥입니다. 오웬 보십시오. 한 골을 추가합니다. 다른 각도에서 다시 한번 볼까요?
개인기를 마음껏 뽐내는군요. 바로 득점까지 연결시켰어요.
리타이. 공을 놓치게 만드는군요. 마치 자신만이 공을 가져야 한다는 느낌의 태클이었죠. 한 팀의 우세가 돋보이고 있는 가운데 전반 45분의 경기를 마칩니다. 강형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죠?
앞으로의 승부는 한층 더 치열해지겠죠. 선수들은 목숨을 건다는 생각으로 싸울 겁니다. 감독들도 피를 말리는 기분일 겁니다.
로스볼이 됩니다. 헤스키. 네, 멋진 슬라이딩 태클 걷어냅니다. 네, 골에 가까울 뻔했지만 빗나갑니다. 골포스트의 페인트만 벗겨졌겠군요.
이전 골의 감각을 좀 더 살린 슈팅을 보여줬어야 했습니다.
계속 저렇게 적극적으로 공격한다면 차이가 더 벌어질 수도 있겠어요. 막았습니다. 잘 잡았죠? 멋진 왼쪽 다이빙 캐치였습니다.
또 막아내는군요. 세 번 연속으로 과연 막아낼 수 있을까요?
정말 대포알 같은 강슛을 보란듯이 막아내는군요. 이 경기 정말 수준급입니다.
공을 낚아채 잡았네요.
포기하지 않고 있는 골키퍼 오웬. 패싱력이 돋보이는데요. 헤스키 몸을 던져 슛을 막아내는군요. 한 골 더 집어넣었죠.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히려 다른 선수들 실망하는 동안 포기하지 않고 있다가 성공시켰군요. 칭찬할 만한 대목입니다.
그렇죠. 그간 노력을 생각해보면 한 골 터질 때도 되었죠.
아, 경기 일방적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맥마나만, 맥마나만 대단합니다. 또 들어갑니다.
누가 봐도 저 선수의 기쁨을 느낄 수 있겠군요.
네, 저 대단한 골과 질주 장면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키퍼 지루하다고 불평할 시간은 없겠어요.
더 골을 허용해야지만 정신을 차릴까요? 네, 또 한 골 더 추가합니다.
한눈에도 얼마나 기뻐하는지 알 수 있겠습니다. 왼쪽 골포스트 정확하게 찍어서 제대로 들여보냈군요.
아, 안타까울 정도입니다. 경기가 거의 일방적으로 기울어져 버렸어요. 헤세키 골키퍼 잡지는 못했습니다. 일단 위험한 순간은 지나가네요. 베캄 쏘았습니다. 아, 또 들어갑니다.
네, 저 흐뭇한 표정이죠. 용감하게 뛰어들긴 했는데 미처 막아내지는 못하고 말았네요.
저 골로 너무 많은 점수차가 나고 됐네요. 오웬 좋아요. 골포스트를 때렸습니다. 네, 계속 들어가는군요. 네, 다시 한번 볼까요?
골키퍼로선 방심했던 모양이죠. 숨겨져 나가서도 잘 봐야죠.
점수차가 더 벌어지는군요. 계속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헤스키, 스콜스. 아, 추가골입니다. 느리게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로켓처럼 들어갔다는 표현이 어울릴 것 같아요.
더욱더 점수차가 벌어집니다. 공격에 대한 집중력, 공을 따냅니다. 베캄. 못 믿겠습니다. 또 들어가는군요.
저 기뻐하는 모습을 보세요. 선수로서 가장 행복한 시간입니다. 저도 뛰는데 감독이 좋아서 펄펄 뛰는군요. 너무 좋아 보입니다.
가슴 아프군요. 지는 팀의 선수들 집에 얼굴 들고 들어가기 쉽지 않겠는데요. 한 번 더 넣었군요. 골 장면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고 잘 노려서 잘 찬 공 잘 들어갔습니다.
기억에서 지우고 싶은 게임이 되겠군요. 오웬 정말 또 득점합니다. 네, 괜찮다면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상 경기에 참가한 것처럼.
저렇게 계속 골을 넣게 된다면 상대팀 더 이상 공을 막지 않을걸요.
이 도시에선 문화재도 많이 찾아볼 수 있어요. 옛날 일본의 왕이 묻힌 묘터도 있고.
골키퍼의 몸에 바로 맞았죠. 보십시오. 한 골을 추가합니다.
정말 기뻐하는 모습이군요. 골키퍼 막아낸 순간 벌써 다음 기회를 노리고 있었나 봅니다.
여러 명의 선수가 교체됩니다. 선수들 마치 이제 더는 못하겠는데요 라고 말할 것 같습니다. 일단 막죠. 골포스트에 맞았습니다. 넣을 수 있을까요? 안전하게 처리하는군요. 공을 차지했군요. 이제 어떤 플레이가 나올까요? 공을 쳐냅니다. 오웬! 한 골 더 집어넣었죠.
네, 눈 오는 날 좋아하는 강아지처럼 팔짝팔짝 뛰는 모습입니다. 네, 위쪽으로 넣을 수도 있었겠지만 그랬다면 막혔을 가능성도 있었어요. 정말 멋진 골이에요.
경기가 정말 일방적으로 몰리고 있네요. 또 들어갑니다. 아, 어떻게 골이 들어갔나 볼까요?
네, 오늘 경기에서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아, 셋째 골! 저 선수 가족들이 집에서 이 경기 녹화하고 있겠죠? 이미 경기를 리드하는 저 팀 아마도 더 큰 점수차를 원하는 것 같습니다. 버트. 오늘따라 운 또한 함께합니다. 오웬. 네, 또 한 골 더 추가합니다. 골 장면을 느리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저 골키퍼 오른쪽 눈 시력이 좀 안 좋아진 게 아닐까요? 그 참 아깝습니다. 물론 넣은 선수에게는 좋은 일이겠지만요.
아, 별로 어렵지 않게 골을 넣고 있습니다.
걷어냈습니다. 걷어내야만 합니다. 네, 공 빼냈습니다. 안타깝습니다. 너무 힘이 들어갔군요.
발이 잠깐 심술을 부린 것 같아요.
골키퍼 골킥을 했습니다. 가볍게 공을 가로채고 있습니다. 저 선수들 정말 패스가 그림처럼 정확하게 연결되고 있습니다. 아, 또 들어갑니다.
기쁨이 얼굴 가득합니다. 톱니바퀴처럼 연결된 조직력 대단히 좋아 보입니다.
선수들 이제는 골을 즐기고 있습니다. 로스타임으로 2분이 적용되겠습니다. 네, 오늘 운 또한 따라주는 것 같은데요. 네, 계속 들어가는군요. 골 장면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세 번째 골을 성공. 네, 해트트릭입니다.
예예, 멋진 플레이라고 볼 수 있겠죠. 지금 저 선수들은 마치 재미로 골을 넣는 것 같군요. 아, 추가골입니다. 결국 저 움직임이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다른 각도에서 한번 더 보시죠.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지만 그래도 이 골은 의미가 있어요.
아, 별로 어렵지 않게 골을 넣고 있습니다. 아, 로스볼을 만드는군요. 공을 놓칩니다. 또다시 이기는군요. 이제 4강입니다. 이 경기에서 보여준 실책을 없애고